안녕하세요, 김미역입니다. 드디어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. 뭐가 하루밖에 안 남았냐고요? 바로 무과금 챌린지입니다. 내일부터 시작인데 무과금 챌린지에 대한 정보는 정정어빠님 영상 한 번씩 봐주세요. 자, 아무튼 오늘 무과금 챌린지에 대한 인터뷰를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썰을 풀어보려 합니다. 일단 분위기가 진짜 겁나 면접 느낌이었습니다. 우선 인터뷰는 디코로 진행되었는데 저는 일단 목소리를 공개한 적이 없죠. 그래서 일 차 고비가 옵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디코를 할 줄 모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차 고비가 왔습니다. 다행히 정정어빠님께서 다 알려주셔서 고비 한 개를 넘겼습니다. 이제 문제는 목소리 공개인데 사실 제가 목소리를 공개한다고 뭐가 달라질 게 없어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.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진짜 그 면접장 앞에서 줄 기다리면서 누구누구 님 들어오세요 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저는 제 방에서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화장 조금 보태서 침대가 젖을 정도로 땀이 흘렀습니다. 인터뷰 질문자분들은 타노스라마님, 로그인님, 정정어빠님 이렇게 삼 명이서 진행하셨습니다. 세 분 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이셔서 다행히 조금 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인터뷰 내용은 자신의 목표와 다짐이었는데 이제 제가 유튜버니까 유튜버인 걸 어떻게 언급하지 생각하다 정정어빠님께서 저보고
아, 미역님 유튜버 아니세요?
이름 바꾼 성우.
순간 속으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동시에 약간 감동도 받았습니다. 그렇게 인터뷰 중 유튜브 라마님도 긁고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열심히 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.
네.
내일부터는 무과금 챌린지 빌드문 도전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